먹을 안녕하세요.
결심.
오늘의 메뉴는 현무암 돌판 삼겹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이건 또 감탄사가 안 나올 수가 없다. 야, 나도 일반 다른 돌판, 그 구들장 돌판 어렸을 땐 그거로 먹은 적은 있는데 이거 현무암 돌판 갖다 먹은 건 진짜 처음이야.
이거 메고 오느냐고.
어, 그리고 구멍이 뚫렸잖아, 뽕뽕. 이 뚫려가지고 이 안으로 지금 기름이 막 파고 들어가고 있어, 그지?
응.
좋았어.
돌판 내가 이거 달구느냐고. 해가 다 떨어졌네.
아, 고생은 했어. 근데 돌판이 진짜 두껍다. 이게 현무암 치고는 두꺼운 거야.
내 이거 메고.
이거 뭐 어디서 주워 온 거야?
이거 우리 현장에서 갖고 왔어.
어, 그랬어? 음. 이제 앞으로 이거로 어? 음. 구워 먹는 건 이거 우리 이거를 이제 이용을 하자.
나무가 근데 너무 많이 들어가.
아,
나무를 해야 돼. 이거 고기를 먹으려면 이제
음, 나무는 내가 나무꾼 내가 할게.
밑에가 화덕같이 따뜻하네.
그러니까 어, 겨울에는 진짜 좋다 이거.
음.
따뜻해 지금.
제대로 하네. 어?
음, 좀 큼직하게 잘라. 너 좋아, 됐어. 오케이.
고기만 먹어볼까?
어때? 익었어? 익었어? 먹어도 돼?
와.
난 좀 형은 좀 바싹 익힌 걸 좋아해가지고
음. 이게 숯불에 먹는 맛하고 틀리네, 돌판이. 응? 와, 음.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아니 틀리다.
음.
그냥 일반, 응? 불판에 구운 거하고 느낌이 그래서인지 모르는데 진짜
음. 맛이 틀려. 응?
잘 익으니까 이렇게
음. 아, 딱 배열해요.
기가 막히다. 응.
음.
내가 또 탑 싸는 건 잘하잖아. 또 테트리스 알지?
음.
그런 건 또 내가 잘해요. 딱딱 이렇게 노는 거.
내가 그건 선수인데 원래.
그래요?
아, 이거 타지도 않고 좋네. 예. 아, 진짜 타지도 않고 딱 좋아. 넣었어, 마늘.
어, 만들었어.
음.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음.
봐봐.
음. 와.
좀 허전하다, 뭐가.
음.
응?
어? 뭐?
좀 허전하다, 이거는.
오늘은 뭐가 생각나?
응.
아이, 좀 기다려봐. 하나 더, 하나 더 싸먹고.
와.
좀 먹어보고 좀. 나 배고프니까 입에 조금 뭐가 들어가야 돼, 지금.
윗불이 좋네, 윗불이. 응.
그래야 입에서 무슨 말이라도 나와.
아, 여기 너무, 여기서 삼겹살 먹으니까 놀러 온 것 같다. 응?
아, 고추가 오늘 청양고추가 음, 달달하게 맛있네.
응. 응.
음, 이거 그제, 그제.
자기야.
내가 실은 봐, 숨겨놨어. 못 따는데 봐봐.
아고, 아니, 보던 건데?
짜잔! 저번에 네가 준 거.
응. 응.
아, 저번에 못 따가지고 숨길라 가지고 지금 갖다 놓으라고 한 거 아니야.
응. 갖다 놔줘?
땄어. 따서 맛 한번 봤어 내가. 진짜 어떤가 하고.
이십 년 된 거요.
음, 이거 한번 내가 따줄게.
응.
이거, 어?
또 안 열려?
아, 잠깐만. 진짜 열렸는데? 아, 따줘봐. 잡아봐.
아, 뭐야.
아니, 이건 진짜 땄어. 이거 진짜, 진짜 열린다. 아이고, 왜 그러냐. 저번 열렸는데?
갖다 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왜, 아, 잠깐만, 잡아. 아, 저번에 땄다니까? 아, 이거 되게 속썩이네, 이거. 먹을 때만 이러냐?
갖다 놔야지, 뭐.
한번 잡아봐. 한 번만 더 잡아봐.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에이씨, 갖다 놔, 에이씨. 아이씨, 짜증나. 아, 이거 왜 안 따냐? 엊그저께 땄는데. 고기 탓하겠네. 빨리 와. 고기 다 익었어.
오늘 이거 먹자, 그냥.
뭐? 빨리 와.
안 돼, 저거.
야, 저거 저번에 땄는데 또 안 따지냐?
아, 저거 나 먹을 저기 안 되나.
아, 왜?
저기 있잖아.
아,
딱 익었네.
짠.
아, 진짜.
아, 맛있다.
음. 음. 육즙이 그대로네. 음.
음.
어, 내가 누차 얘기했지만 먹을 때마다 행복해.
예, 그리고 고생을 많이 했잖아, 사실. 오늘 이거 먹으려고.
돌판 진짜 마음에 든다. 저 현무암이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무암을 처음 먹어. 그거 먹어봐.
현무암?
음.
아, 이거 형님 진짜 내가
금도 안 가네 이거는.
이게 현장에서 갖고 오느냐 내가 애 먹었어. 이거 무거워서 차도 못 들어가고.
아, 술은 이제 딱 이게 딱 좋아서 두 잔 딱 좋아.
딱 좋아?
어. 고기 먹어야 돼 이제. 아, 그래서 상추 넣고. 아까 오돌 오돌뼈 어디 갔어?
응, 내가 왜 자른, 왜, 이거 왜 자른 건지 알지?
어, 거기 있어? 음, 나 줄라고?
음. 이거 고기 붙어있는 거 형 이빨 씹다가 이빨, 이빨 울타리 나갈까봐 그래.
미리 미리 제가 빼준 거야. 잘 보고 먹으라고?
음.
어, 역시
이거 보고 드시면은, 어?
엉아 생각하는 거는 우리 준이밖에 없네.
긴장을 딱 하고 드시는 게 이빨 괜찮다고.
음, 네가 싫어하는 게 아니고
넉넉히 먹다가 딱 걸리면 그냥 울타리 그냥. 음.
너도 먹어. 양보할게. 동생이 먹고 싶다는데 뭐.
아니야.
야, 근데 여기가 뭐가 빠진 거 같지 않냐? 김치 넣어야 들어간 거 아니냐?
좀 더 먹고.
더 먹고?
음.
아, 김치가 들어. 우리는 한국 사람은 김치가 들어가야 하는데.
아니, 김치를 여기다 넣자, 그럼. 김치 줘.
음.
나는 근데 고기가 빨개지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음. 음. 아. 고사리 한번 넣어볼까?
야, 이제 식은땀 좀 나는 거 보니까 고추가, 고추가 좀 매워.
콩나물. 또, 아.
이거는 그냥 먹어야 돼, 이런 거요.
아, 이빨 조심해요.
음, 오돌뼈는 따, 따 먹으면 안 돼. 이런 거는 그냥 먹으면서 신경 쓰면서 먹어야 돼.
음.
좌로 우로 회전하면서 먹어야 돼, 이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빨이 이쪽에서 아프잖아.
음.
왼쪽에서 먹다가 아파. 그럼 오른쪽으로 넘겨야 돼.
음.
그러다가 앞뒤로 또 모르지.
음.
먹는 요령이 있어. 오돌뼈는 봐. 왼쪽에서 먹다 오른쪽으로 넘어간다고.
아, 이건 어떻게 씹어?
또 양오면 빼놔. 오돌뼈만.
음.
아, 이런 난, 난 이렇게 좋더라고.
응?
이쪽에 오돌오돌 그런 거.
응? 고사리 넣으니까 또 별미네.
어, 내가 오늘 준비했어.
별미야.
음, 고사리도 나오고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좀 따라했어.
음. 고사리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고 먹으니까 맛있네.
아,
맛있네.
김치 한번 볶자.
김치?
응.
오케이. 이 년 묵은 김치. 어?
아. 응. 응.
응, 길게 김치가 그래. 응. 좋았어. 딱 준비하고. 방법을 알았어. 콩나물 버튼 해야 돼. 왜 그런지 알아?
응.
고기가 여기서 콩나물을 뜯어잖아. 고기 삼겹살을 딱 넣잖아. 고기가 안 식어. 이거 삼겹살 뜨거운 것 때문에.
뜨거운 거 좋아하네, 진짜.
어, 난 좋아해. 뜨끈뜨끈해. 삼겹살은, 아니 삼겹살뿐만 아니라 뭐든지 음식은 뜨겁게 먹어야 돼. 아, 버섯 안 넣구나.
응, 응, 응.
아니, 안 익었다?
됐어. 통으로 먹어야 돼. 통으로. 이게 또 숯불 말고 또 돌판에 맛이 있네. 응?
응. 여기다가 곱창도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곱창.
곱창, 결창, 막창, 곱창 같이 있죠.
아, 진짜 돌판 이거 불 올린 김에 먹고 싶다.
음, 돌판 보니까, 아, 진짜.
아, 또 언제 집혀 이거?
돌판이 불 붙었잖아. 우리 고생해서 붙었, 붙었잖아.
응, 응,
열받았잖아. 그러니까 이럴 때 한번 겁먹어야 되는데, 그게. 음, 오늘은 음, 삼겹살 먹고 싶었어.
응, 음, 딱이네.
음. 음, 너, 뭐 흔한 우리, 우리 국민 뭐 고기잖아. 어떻게 보면, 그지?
음.
다음에 곱창 구워줄게.
아, 이 고사리가 타니까 맛있다. 오히려.
음.
어, 형님. 와, 이거 끝불이 좋네, 이거. 이거 봐. 와.
난 막 김치가 지금 막 땡겨.
있다, 찾았다.
어, 줘. 줘 봐. 걷어놔.
이거 돌판 닦는 법 알죠?
어? 어, 어.
이거 닦, 응?
안다고. 응, 응, 기다려봐.
안다고?
여기다가
응.
식으면은 펑펑 막 뿌려놓는 거야.
응.
그리고 비올 때까지 그냥 놔둬. 응?
이거 열 식을 때 그냥 소주 싹 보내면은 싹 한 번만 닦으면 돼.
야, 아까는 왜, 왜 뿌려? 그건 나도 알지.
그러네, 아깝네.
그럼, 어, 어, 아유, 컵 준비를 안 했다, 오늘.
응. 콜라 먹게. 컵 좀 줘.
아이, 여기다 따로.
오케이.
응.
야채 그릇이잖아, 이거.
어, 아, 너도 그따 그냥 먹어. 아, 오늘 준비 못했어. 조금만. 됐어. 야, 근데 뭐 사약 같아. <laughs> 이런, 어? 그만, 뭐 이렇게 많이 타러 여기 아니 가운데 쑥 들어갔는데 <laughs> 배불러. 간장 먹는 거야.
에이, 이게 뭐야.
아우.
이게 뭐 이렇게 먹기 불편하네. 다 줄줄 흘러. 아, 이제 달짝지근해.
어. 음, 김치야 먹 김치.
김치 먹으라고?
음.
나 좀 시켜야지. 응.
김치 특유의 군내하고, 음, 특유의 군내하고 삼겹살하고,
군내 나네, 또. 응, 근데 삭힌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뭐 궁합이 맞아.
응, 응,
고기가 잡내가 안 나. 이거 언제 익냐, 근데?
응. 이거 돼, 이제.
이거 그냥 먹으면 입천장 기어. 음, 좀 잘라야지.
진짜 이거 딱해서 잘라줘?
좀 잘라야지. 입천장 자주. 이거 육즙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죠? 음. 매번 먹긴 하는데, 부드럽다, 되게.
음,
안 뜨거워, 그리고.
음.
음.
아, 식감 미쳤다.
야, 식감 기가 막힌데? 이거 산에 사는 소, 저기 송이 있지?
음.
그건 안 먹어봤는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떤 거요?
<laughs> 그 송이 있잖아. 산에, 산에 나는 송이.
어.
그거 먹어보진 않았어. 근데 이것도 좀 부드러운데?
아휴, 그냥 맛있게 먹으면 다 보약이야.
음.
응?
고기 뼈딱 있는 거 없어? 다 찾아봐, 뼈딱 있는 걸로.
응. 근데,
아, 먹다 보니까 아까 우리가 준비할 때는 해가 쨍쨍 떴는데 먹다 보니까 해가 떨어졌냐. 불 지피는데 <laughs> 시간 다 잡아서 그래, 그지?
그래서 얘가 짧아.
저희는 맨날 진짜 저녁에만 찍는 줄 알잖아. 준비는 낮부터 하는데 <laughs> 초보라 그런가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
음.
간단해도.
오늘은 절대 간단하지 않았어.
이거 좀, 조금 남았잖아.
응. 응.
밥 볶아 먹자. 내가 밥 갖고 올 테니까 인사드리고 먹자고.
응. 그래.
응? 밥은 뭐 조금만 거도 돼, 해도 되니까.
인사하고,
어, 여기 좀 고기는 없어.
인사하고 밥 먹자.
고기는 한 네, 대여섯 점 몇 개. 이게 다야, 고기는. 근데 그러니까 밥 볶아 먹자고.
잘라야 돼. 응, 응.
오늘 또 저희 먹을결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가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둡기 전에 저희가 마무리 짓고, 마무리는 저희가 이제 볶음밥으로 먹으려고 하니까 향후에 저희가 더 맛있는 걸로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